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첫째로 복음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복음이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복된 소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습니다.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가치 있는 삶은 어떤 삶인가? 이런 물음들의 답을 얻기 위해 사상과 철학 등 학문을 탐구하기도 하고 갖가지 종교 교리에서 그 답을 얻으려고도 하지요. 그러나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즉 우리 주님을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갈 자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처럼 참 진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지요. 여러분의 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진리 곧 복음을 기뻐함으로 영생을 얻었지요. 주님의 보혈로 죄사함받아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삶의 목적을 알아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되었고요. 그러니 복음을 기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복음을 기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두 번째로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진리에 속한 모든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선, 사랑, 공의 등 진리에 속한 것을 보고 듣고 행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우리 많은 성도님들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다가 곧잘 눈시울을 붉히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너무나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이기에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다고 고백하시지요. 그래서 늘 설교 말씀을 듣고 성경 보기를 즐겨하십니다. 더 나아가 말씀대로 행하기를 기뻐하시지요. 예를 들어 하나님 말씀에 섬기라, 이해하고 용서하라 하셨으면 기쁘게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상대를 미워하고 시기, 질투, 판단, 정죄하는 것이 너무나 싫게 느껴지지요. 그래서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사람은 상대가 잘 되면 함께 기뻐합니다. 또 진리를 기뻐하는 사람은 변개하지 않는 마음, 진실함, 정직함 등 선의 마음을 좋아합니다. 선한 말과 행실을 기뻐하지요.
요한 3서 4절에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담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영적인 사랑이 마음에 가득 채워지는 만큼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지요. 그런데 혹여 말씀을 듣고 나는 아직 온전히 진리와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마음이구나 하고 힘이 빠지는 분은 안 계십니까? 자신을 돌아보되 실망하고 낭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노력하는 자체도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라 인정해 주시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세 번째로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행하려고 열심히 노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사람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요. 진리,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이 따르는 거예요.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거짓말 아닙니까? 처음부터 오직 진리만 기뻐하는 경우는 드물지요. 마음에 육이 있을 때는 악한 것을 생각하거나 불의를 기뻐하기도 합니다. 차츰차츰 변화되어 비진리의 마음을 다 벗어야 온전히 진리만 기뻐하는 마음이 되죠. 우리가 오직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오직 진리만이 영생을 주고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지요. 진리 곧 복음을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혼이 새 생명을 얻고 더 나아가 영원히 살게 되지요. 그러니 진리가 얼마나 값진 것입니까? 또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결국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됩니다. 진리 안에는 사람의 모든 것을 새롭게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지요. 날마다 진리로 변화되면 너무나 행복합니다. 천국 소망과 영적인 사랑이 가득하니 얼굴이 기쁨으로 빛납니다. 또 진리로 변화될수록 하나님께 사랑받고 축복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니 즐겁습니다. 결국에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므로 항상 행복하고 평안하지요. 이런 진리만을 기뻐하시되 더 나아가 늘 진리에 주리고 목마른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주리고 목이 마르면 먹을 양식과 음료가 너무나 간절히 생각납니다. 진리를 사모할 때도 이렇게 간절히 사모해야 신속히 진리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지요.
늘 진리를 먹고 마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진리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고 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범사에 오직 진리만을 보고 듣고 행해 나가심으로 여러분을 위해 예비된 생명의 면류관을 꼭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